이 김에 유치부 선생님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 예. <laughs> 예. 예, 안녕하세요. 우리 심방이하고싶어서 우리 8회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자녀를 키우는 일 만만치 않은 일인데요. 이전에는 그 아이들끼리 알아서 크도록 놔두었다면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자녀의 일거수일투족을 신경 써야 하는 복잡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오늘 그 하루를 살고 있는 이 두 사람을 만나게 되었는데 일단 정미애 성도님과 우리 지현희 성도님을 함께 만나게 되었습니다. 이 두 분은 그 아이를 키우고 있음과 동시에 지금 유아부 사역을 감당 중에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만나뵙게 돼서 참으로 반갑고요. 먼저 우리 자기소개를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우리 지현희 성도님부터 한번. 예.
안녕하세요. 저는 유아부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 18구역에 속해 있는 지연이라고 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또 우리 정미애 성도님.
네, 안녕하세요. 저도 현희 성도님하고 같이 유아부와 <laughs> 구역도 같은 <laughs> 네, 정미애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예, 잘 오셨어요. 예, 박수로 환영하겠습니다. 예. 두 분 다 우리 유아부에서 사역을 감당하고 있는데요. 유아부에 대한 자랑을 한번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유아부에 대한 자랑 한마디씩 우리 정미 성도님부터.
유아부는 일단 사모님께서 아이들의 마음을 굉장히 잘 아셔서 <laughs> 잘 이끌어 주시는 네, 중심축에 계시고 저희 선생님들이 또 각자 재능이 되게 많으세요.
어우, 제 아내가 그렇군요. 예.
그래서 서로 서로 이렇게 잘 도와가면서 이끌어가는 그런 유아부입니다.
예, 아, 그래요.
<laughs>
우리 현이. 예.
유아부는 일단 애들이 너무 귀엽고요. 돌에서부터 4살까지 아주 그냥 제일 귀여운 시기의 애기들만 모여 있어서 너무
맞습니다.
아, 그래요.
귀엽고 <laughs> 너무 완벽하신 이 사모님
<laughs> 네.
<laughs> 예, 예, 예.
<laughs> 말씀을 전해주시기 때문에 또 선생님 출신이에요. 그래가지고 귀에 쏙쏙 박히는 그 말씀이라 우리 여기 현재 <laughs> 어린이집 교사이신 선생님이 계셔가지고 아이디어 뱅크셔가지고 저희가 지금 못하고 있는 프로그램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요. 맞아요. 예, 예, 예.
<laughs> 아쉬워 죽겠어요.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넘쳐나는 아이디어들과 또 이렇게 순종적인 우리 청년 선생님들이 많이 계셔가지고 빈틈이 없습니다.
코로나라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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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요. 예, 아주 좋습니다.
<laughs>
자, 우리 하여튼 유아부가 자랑을 굉장히 잘해주셨는데요. 우리 또 현희 성도님은 이제 또 둘째를 이제 곧 이제 1월 달에 낳죠? 1월 달에 낳는데, 예, 네, 낳는데 유아부에 아주 일조를 잘하고 있습니다.
네, 내년에.
아주 이제, 예, 이제 은유를 보내고 은유를 유치부로 보내고 이제 1년 뒤에 다시 또, 네, 또 우리 한 명을 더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전도에 다음 세대를.
예, 멋진 우리 신성교회 상 줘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우리 신앙과 자녀 교육 정말 어려운 일인데요. 그러나 신앙으로 자녀를 키우는 것은 우리에게 주신 명령이자 당연히 해야 할 일인데, 혹시 이 자녀에게 어떤 신앙 교육을 하고 있는지 부끄럽지만, 이게 또 이렇게 물으면 되게 부끄러웠군요. 왜냐면 또 저도 이제 자녀를 키우는 입장에서 특별하게 마땅히 하고 있는 건 없어요. <laughs> 특별히 다 목사라고 해서 그런 건 없는데, 그래도 이제 아, 나는 그래도 이 정도는 하고 싶고 하고 싶은 바램도 얘기해도 괜찮으니까 편하게 얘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지영이 성도님부터 한번.
저도 큐티도 하고 예배도 같이 드리는 모습을 <laughs> 보여주는 거 그런 거밖에 없지만 근데 이제 저는 좀 하나님을 그렇게 믿은 게 제가 언제든 기도하면 들어주시는 분으로 이제 조금 그런 이제 신앙을 가지고 있어서 은유한테도 이제 기도하면 하나님은 무엇이든지 다 이제 하나님 뜻에 맞으면 들어주신다는 그런 걸 해서 이제 기도를 같이 많이 더 하는 것 같아요. 예배도 좋지만, 네.
함께 기도할 때 함께 기도를 많이 한다.
네, 좀 저는 그런 식인 것 같아요.
기도를 좀 함께 중심적으로 가르치는 그런 모습입니다. 자, 우리 성도님 어떻습니까?
네, 저도 유치부에서 시키는 것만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laughs> 있습니다.
<laughs> 아, 유치부에서.
아, 그거, 네, 유치부에서 말씀 암송을 시키시면 그거 열심히 하려고 노력하고, <laughs> 큐티도 매일 하기가 참 힘든데, 네, 매일 시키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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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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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이런 이 김에 유치부 선생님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 예. <laughs> 예, 선생님들, 예, 너무 감사합니다.
아,
예, 우리 또 현이 봐줘서 잘, 그죠?
<laughs>
<laughs> 예, 좋습니다. 자, 그럼 자녀를 키우면서 가장 어려운 점이 있다면 한번 나누어 볼까요? 어때요? 예.
저는 이제 나름 직업이 아이들을 보는 일이라서 저희 아이랑도 굉장히 재밌게 놀고 싶은 게 정말 많이 있었거든요. 근데 아이를 낳고 나서 깨달았어요. 내 아이는 내 뜻대로 안 되는구나.
아, 그렇죠.
정말 나랑 너무 안 맞는구나 이러면서 그 힘든 시간을 겪고 나서 이제 약간의 좀 포기도 되고 <laughs> 네, 아이는 정말 내가 어떻게 하려고 하면 안 되는구나.
예. <laughs> 예. 그렇죠.
그냥 진짜 전적으로 하나님께 맡기고 그렇게 키워야 되겠구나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었어요.
아, 그렇구나.
네.
예. 어때요?
저는 애기 키우는 거 힘든 거는 애기가 너무 귀여운 거?
너무 귀여워서 힘들다. 아, 그래도 그냥 좀 다 해주고 이런 느낌인 건가? 아니면?
아니에요. 그냥 <laughs> 그렇고 제가 힘든 거는 애기 때문에 제 신앙생활이 좀 많이 어려워진 거?
아, 그런 건 아니고.
저는 그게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지만 공예배 많이 막 가고 싶은 마음도 많고 막 그런데 좀 이제 애 보다 보면은 이제 제 준비도 너무 힘들어지고 그래서 신앙생활 그래서 참 보면 어른 집사님들 권사님들 그 신앙생활 하신 게 되게 대단하다고 생각되고 이게 참 몰랐던 부분인데 애 낳고 보니까 진짜 대단하게 신앙생활 하셨구나 이런 거를 더 이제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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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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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요. 맞아요. 그게 참 만만치 않죠. 애를 데리고 다닌다는 게 만만치 않습니다. 어쨌든 예, 좋은 또 마음 감사하고, 자, 아직 두 분 다 젊으신데 혹시 신앙적인 비전 또 앞으로 또 어떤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은지 한번 나누어 볼 수 있을까요? 예. 누구부터 하실까요?
저는 <laughs>
예, 먼저. 음,
좀 세상 속에서는 좀 포용받는 그런 세상 사람들 포용할 줄 아는 좀 신앙인이 되고 싶고 우리 가족들한테도 인정받고 믿지 않는 식구들한테도 좀 인정받고 예, 그렇게 인정받을 수 있는 신앙인 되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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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요. 좀 그리스도인으로서 인정받는 신앙인 좋겠다.
예, 네.
자, 어떠세요? 음,
저는 이제 전에 목사님께서 말씀하실 때 어쨌든 육신이 늙더라도 내 마음과 영은 늙지 않는 <laughs> 그게 진정한 청년이다 뭐 이런 말씀 하신 게 되게 기억에 많이 남아가지고 네, 저도 그런 청년의 마음으로 늘 살고 싶은 그리스도인이 되고 싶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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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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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청년의 마음으로 하고 싶은, 그래요.
네, 네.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우리 참 좋은 마음 감사하고, 계속된 질문인데 우리 이런 질문 좀 되게 어렵긴 하지만 나에게 있어서 신성교회란, 또 아니면 신성교회에 대한 비전이나 아니면 어떤 나름대로 어떤 신성교회에서 어떤 역할을 감당하고 싶다라든지 이런 것들을 얘기해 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 그다음에 신성교회 교우들에게 우리 코로나 시대를 보내고 있는데 응원의 메시지 한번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우리
<clears throat> 저에게 있어서 신성교회는 진짜 평생 같이 뭔가 커온 느낌이고,
그렇죠.
음,
예, 그렇기도 하고 늘 저의 좀 피난처가 되어주는 느낌이고 유일하게 좀 아무 앞에서도 울 수 없는데 그냥 교회에서는 펑펑 울어도 되는 약간, 예, 뭐라고 할 수는 없고 그런 장소.
뭐라고 할 사람?
그래서 제일 속을 터놓을 수 있는 장소고 제가 좀 금요기도회를 제일 개인적으로 되게 사랑하는데 지금 진짜 많이 못하고 있는데 그렇게 기도하면 또 얻는 힘이 생기니까 좀 힘든 시기지만 우리 성도님들 함께 기도하면서 힘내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요. 금요일 때 한번 봬요.
<laughs>
네, 금요일 때 어떻게 차량 운행 해드릴까요? 네, 차량 운행 저 충분히 해드릴 수 있습니다.
아니, 있습니다.
차량 운행. 네, 그렇죠. 예, 예, 꼭 뵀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네.
<laughs> 예.
네.
저는 일단 원래 다니던 교회에서 이사를 오면서 옮기게 돼가지고 처음엔 진짜 신성교회가 너무 낯설었어요.
그쵸. 네.
근데 말씀을 듣고 결정을 해야겠다 해서 처음에 이제 신성교회로 왔는데 아무도 저한테 말을 안 걸어주시더라고요.
아휴, 그래요.
그래서 두 번째 왔더니 조용히 그 신청서만 딱 제 위에 올려 있더라고요.
네.
근데 아무도 또 안 받아주시더라고요.
맞아요.
그래서 아, 이 교회는 내가 어떻게 해야 될까?
<laughs>
이렇게 하다가 세 번째 와서 제가 직접 <laughs> 목사님께 드리는 거 맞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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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하고 네, 그렇게 시작됐고 많이 어색한 게 아직도 되게 많아요.
<laughs> 예. 예. 예.
근데 일단 목사님들께서도 교역자분들께서도 굉장히 열정적인 교회인 것 같고 정말 제가 얼마나 힘이 될지는 모르겠지만 유아부에서 지금 봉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네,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끊이지 않고 봉사를 하면서 일이라도 도움이 되는 네, 그런 사람이 되고 싶고요.
그쵸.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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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우리 신성교회 성도님들도 네, 정말 작은 일이라도 하나씩 하시면서 <laughs> 네, 열정적인 네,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음. 음. 아, 예. 맞아요. 예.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자, 우리 기도 제목 있으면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도 제목.
기도 제목은 엄마로서 또 아내로서 <laughs> 지혜로운 네, 그런 엄마 아내가 되고 싶은 마음이 있고, 그리고 이제 지금 신앙 그 사역 같은 것도 이제 많이 마음대로 못하고 좀 그런 어려움이 있지만 언제든지 또 하나님이 이렇게 부르시면은 좀 용기 내서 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신앙을 유지할 수 있도록 네, 기도 제목입니다.
엄마로서, 아내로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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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음. 음. 예, 알겠습니다. 예.
네, 저는 이게 핑계긴 하지만 코로나로 인해서 정말 많이 해이해져 있는 게 사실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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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그래서 네, 더 이상 핑계대지 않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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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겠습니다. 자, 우리 이제 하여튼 우리 정미 성도님, 또 지현희 성도님 굉장히 또 유아부에서 최선을 다하고 있고 또 아이들을 잘 양육하는 그러한 어머니로서 역할을 감당해서 감사하고 또 우리 유아부를 잘 지켜줘서 감사합니다.
네.
그래서 어린아이들이 예수를 잘 믿고 또 정말 하나님 믿는 것이 무엇인지를 어렸을 때부터 잘 교육시켜 주심에 너무 감사한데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와 비슷한 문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퀴즈인데 이 퀴즈를 맞추시면 우리 또래오래에서 치킨을 시켜 먹을 수 있는 쿠폰을 <laughs> 선물로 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신성교회는 이 원포인트 통합교육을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원포인트 통합교육을 하기 위해서 매우 중요한 말씀 구절이 하나 있어요. 그 말씀 내용은 다음과 같아요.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인데요. 한번 잘 들어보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시고 여러분 외우고 있죠?
아, 그렇죠. 외울 거예요, 다. 예.
몰라요, 이제
<laughs> 자, 잘 들어보십시오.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앉아있을 때에든지 길을 갈 때에든지 누워있을 때에든지 일어날 때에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아멘. 자, 이게 이제 우리 원포인트 통합교육의 가장 근간이 되는 그런 말씀입니다.
음,
그래서 자녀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는 그런 내용인데요. 자, 그럼 여기서 문제 나갑니다. 자, 방금 제가 읽은 말씀 중에 여호와라는 단어와 말씀이라는 단어의 숫자를 합하면 몇 개일까요? <laughs> 자, 1번 3개, 2번 4개, 3번 5개, 4번 6개, 5번 7개. 정답은? 예, 정답은 제가 아까 말씀을 잘 들어보시라고. 네.
네.
네, 정답은 1번 3개, 2번 4개, 3번 5개, 4번 6개, 5번 7개.
5번
5번 7개. 예, 7개.
찍어야죠.
예.
5개?
5개? 몇 번이죠?
3번?
3번 5개. 자, 정답은 3번입니다.
오!
<laughs> 정답은 3번입니다. 5개, 5개입니다. 그래서 여호와란 말이 3번 나오고 말씀이라는 단어가 2번 등장합니다.
와. 음.
그래서 5개로 여러분 아주 잘
와.
어우, 잘 찍네.
찍으셨는데요. 하지만 예.
외우고 계시는 거?
<laughs> 외우고 있다는 걸로, 예, 외우고 있다는 걸로.
외우고 있었습니다.
예, 저는 어쨌든 우리 또 성도님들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못 맞추신 분에게는 마지막 뽑기가 있습니다.
음.
뽑기가 있습니다. 뽑기를 잘 맞춰주시는데 뽑기를 잘못 뽑으면 예, 돈이 더 나갈 수 있어요.
벌칙.
예, 뽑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뭐라고 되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꽝?
아, 꽝입니까? <laughs> 예, 예, 꽝입니다. <laughs> 예, 꽝이라서 아쉽지만 저는 더 선물을 드리고 싶었는데 굉장히 선물이 많은데 하필이면 꽝을 뽑으셨네요. 그 중에서도.
아, 벌칙보다 낫네요.
아, 그래요. 예. 예, 생각보다 예, 꽝이 생각보다 뽑기 힘든데 잘 뽑더라고요. 되게 이상하게. <laughs> 예, 좋습니다. 하여튼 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이렇게 유아부를 잘 감당해 주시고 또 교회에서 또 이렇게 또 젊은 피로 잘 이렇게 계셔주시니 감사하고 또 우리 신성교회가 우리 성도님들을 통하여서 더욱더 열정 있는 그런 교회로 성숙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제가 기도하고 그럼 오늘 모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함께 만나서 이야기를 들어보았습니다. 우리 먼저 정미 성도님 축복하시 원하는 것은 코로나 시대가 끝날 때 하나님이 부르시고 인도하실 그때에 열정을 다하여서 주를 섬길 수 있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또 기도하기 소망하는 것은 엄마로서 또 하나님 또 아내로서 자기 역할을 감당할 수 있기에 충분한 그런 성도가 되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지혜 주시고 건강 주셔서 부족함 없도록 허락하여 주시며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놀라운 복들이 자녀를 통해서 또한 이루어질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현희 성도님 축복하여 주시 원하는 것은 정말 아내로서 또 우리 엄마로서 지혜로운 엄마가 되길 소망합니다. 주님 기도하기 소망하는 건 정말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 가운데 그런 역할들을 감당하도록 허락하여 주시고 또 우리 뱃속에 또 아이가 있습니다. 아이도 건강히 지켜주시되 또 하나님 더욱더 하나님의 큰 일꾼으로 사용받는 그런 아이로 잘 자랄 수 있도록 주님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정말 이 두 명의 성도 모두 다 하나님이 사용하시고자 하는 데서 사용받고 쓰임받기에 기뻐하는 즐거운 주의 백성 되도록 주님 인도할 줄 믿사오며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 쫑긋쫑긋 토끼처럼 귀를 세우고 재미있는 성경 말씀 들어볼까요? 오늘은 어떤 말씀 들을까? 두근두근 기다려져요.